안녕하십니까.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이천이십 년의 한 해가 벌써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한 해의 마지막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 다른 때 같았으면 내일 송구영신 예배가 있어야 하는데 어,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현재 노스캐롤라이나 주에 어, 통행금지령이 에, 발효되어져 있어서 열 시부터 다섯 시 이후에 어, 우리들이 다닐 수가 없으므로 어, 부득이하게 저희들이 송구영신 예배를 어, 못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수요 묵상 시간에는 어, 내일 제가 어, 송구영신 예배 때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했던 어, 말씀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서 어, 이 시간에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우리 사람은 누구나가 태어나면서부터 시간이라고 하는 이 제약 속에서 살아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어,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나이를 먹게 돼 있고 또 그 시간이 다 지나고 나면 우리는 죽음을 맞이하게 돼 있습니다. 현재 내가 얼마를 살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어, 우리는 이 시간 속에서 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라고 하는 아, 이러한 세 가지 구조 속에서 살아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 해를 마지막 보내면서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가져야 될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일단 과거에 너무 집착하는 사람들이 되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성경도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어, 옛일은 기억하지 말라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 과거에 자기가 한 일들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일을 잡으려고 오늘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매이는 사람들은 결국 미래가 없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매이게 되면 그 과거가 실패의 과거든 성공의 과거든 우리의 삶에 그렇게 긍정적인 이러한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물론 우리가 과거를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어, 자기를 성찰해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이러한, 어, 동력을 키우는 이러한 역할은 할 수 있겠지만, 이 과거에 붙들리고 과거에 매이게 되면 오늘 우리의 삶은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이천이십 년 동안 있었던 많은 우리의 일들, 이 과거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모든 것들 우리들이 이제 어, 다 잊어버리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 마음으로 우리들이 새 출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우리들이 그 이야기를 할 때에는 미래는 항상 우리들에게 이 불안을 가져옵니다. 왜냐하면 살아보지 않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우리들이 어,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불안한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우리들이 어, 미래에 대해서 불안을 갖거나 두려워하게 되면 또 오늘의 현재가 어, 상당한 문제가 생겨나도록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어, 미래를 주님께 맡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또 불안해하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놀라운 미래, 아, 축복의 미래를 우리 주님께서 예비해 주실 줄로 믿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나 아, 두려움을 가지기보다는 도리어 소망과 하나님 안에서의 확신, 어떤 신뢰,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어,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입니다. 어, 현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이 문제가 우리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될 텐데요. 어, 오늘 주어진 하루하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오늘 미래에 대해서 어, 하나님 주실 놀라운 복을 저희들이 기다리면서 소망 중에 어, 미래를 계획하고 오늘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책임있게 살아가는 이러한 자세가 우리들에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 우리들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축복의 소망들을 붙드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현재에서 우리가 미래를 만들어내는 놀라운 이러한 힘이 되고 어, 믿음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차 이렇게 해주시겠다, 너희에게 이렇게 복 주시겠다 하셨던 이러한 모든 말씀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내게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그 주실 복을 신실하게 붙들고 인내하며 살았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그러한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모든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성취됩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 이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새해를 살면서 우리 주님과 하루하루를 동행하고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설계하고 하는 이러한 일은 정말 희망찬 그리고 복된 미래를 만들어가는 이러한 현재로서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몸을 주시기까지 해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분의 손을 꼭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날들을 잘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 우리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러한 은혜가, 축복이 충만하게 이루어지고 만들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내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내하는 사람만큼 능력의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도 보면 우리가 모든 일을 이룬 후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받으려고 하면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욥의 인내를 배워라, 선지자들의 인내를 배워라 하면서 인내에 대한 말씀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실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의 미래를 바라보며 소망 중에 인내하고 나아가다 보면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일 년의 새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놀라우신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남부 장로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축복을 오늘도 바라봅니다. 오늘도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우리 주님을 오늘도 어, 생각하면서 그분의 손을 붙잡고 이 한 해를 시작하고 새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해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